자, 다음 13번 보겠습니다. 그림과 같이 직렬 커패시터를 연결한 교류 배전선이 있다. 부하전류, 부하역률, 선로 저항 나와 있습니다. 이때 A, B에 가해지는 전압 ES를 구하시오 라는 거는 지금 이쪽에 있는 이 ES 얘 계산하라는 거죠. 자, 그러면은 전압 강하를 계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가 송전단, 여기가 수전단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이쪽 측에 이쪽에 부하가 있으니까. 자, 그러면은 이 전압 강하라는 녀석은 송전단 전압 빼기 수전단 전압으로 계산을 해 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전압 강하는 다시 한번 계산해 주는 방법을 적어보면은 I 곱하기 R 코사인 세타 플러스 리액턴스 사인 세타가 되죠. 자, 여기에서 지금 문제에서 궁금한 녀석이 뭐였죠? 이 S, 송전단 전압이 궁금한 겁니다. 그래서 이 송전단 전압만 빼고 넘겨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S는 이 R 플러스 이 뒤에 부분을 적어줄 건데 조금 더 단순하게 바꿔주겠습니다. 어떻게? 문제 조건, 선로의 리액턴스는 무시한다라고 했어요. 리액턴스 무시하니까 여기 뒤에 그냥 날려줍시다. 리액턴스 날려주면은 I, R, 코사인 세타만 남겠죠. 자, 그러면은 ER 얼마 나와 있어요? 220 나와 있습니다. 220 대입해 주시고 여기에다가 전류 15A 곱하기 R 저항은 3옴이 나와 있습니다. 3옴 곱하기 코사인 세타 문제에서 역률 0.6으로 나와 있네요. 곱하기 0.6까지 해서 계산기 두들겨 주시면은 그러면은 247V가 나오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 송전단 전압 계산하라고 했으니까 먼저 전압 강하를 계산하는 식을 떠올리시고 전압 강하식으로부터 송전단 전압을 계산해 주시면 됩니다.